소마셈 B 팔 사 주차 나눗셈식 만들기. 일 일차 목표수 만들기 첫 번째, 두 수를 나눗셈 한 몫이 동그라미 안에 수가 되도록 두 수를 찾아 선으로 이어보세요. 첫 번째, 보기를 함께 살펴보면 동그라미 안에 이가 있으니까 나눗셈 한 몫이 이가 되는 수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수와 아래에 있는 수를 나눗셈에서 이가 되는 수를 찾아보면 십이 나누기 육을 하면 이가 되고 십사 나누기 칠을 하면 이가 되니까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첫 번째 문제 함께 풀어보면 동그라미 안에 삼이 있으니까 나눗셈 한 몫이 삼이 되는 두 수를 찾아 선으로 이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십이와 나누기에서 삼이 나오는 걸 찾아보면 십이 나누기 사를 하면 삼이 되죠. 그래서 선을 이렇게 이어주고 이십일과 나누기에서 몫이 삼이 나오는 걸 찾아보면 이십일 나누기 칠을 하면 삼이 나오죠. 그래서 선을 이렇게 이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십삼 쪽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보기를 먼저 살펴보면 동그라미 안에 수가 삼이니까 나눗셈 한 몫이 삼이 되는 두 수를 찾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칠과 나눗셈을 해서 몫이 삼이 나오는 걸 찾아보면 이십칠 나누기 구를 하면 삼이 나오죠. 그래서 선을 이렇게 그어주고 십이랑 나눗셈에서 몫이 삼 나오는 걸 찾아보면 십이 나누기 사를 하면 삼이 나오죠. 그래서 십이와 사를 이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거 함께 해보면 몫이 육이 나오는 두 수를 이어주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삼십육을 나눗셈에서 몫이 육 나오는 걸 찾아보면 삼십육 나누기 육을 하면 육이죠. 그러니까 삼십육과 육을 이어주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육 단 곱셈 구구를 이용하면 알 수 있죠. 육 곱하기 육은 삼십육이에요. 그 다음 삼십을 나눗셈에서 몫이 육 나오는 걸 찾아보면 이것도 곱셈 구구 육 단을 생각해서 삼십이 나오는 걸 찾아주면 됩니다. 육 곱하기 오를 하면 삼십이죠. 그래서 삼십 나누기 오를 하면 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과 오를 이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눗셈의 몫인 곱셈 구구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십이 쪽과 오십삼 쪽 나머지도 선을 이어보도록 하세요.
이 일차 목표수 만들기 두 번째, 수카드를 한 번씩 사용하여 목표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알맞은 수카드 두 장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나눗셈식을 완성하세요. 얘는 나누기 칠을 했을 때의 몫과 나누어지는 수를 왼쪽에 있는 수카드 중에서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칠 단 곱셈 구구를 이용해서 해도 되고 나누어지는 수는 나누는 수보다 당연히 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크거나 같은 수를 집어넣어서 몫이 나오는 것을 찾아줘도 됩니다. 그럼 칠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찾아보면 칠과 삼십오와 이십팔이 되죠. 근데 여기에 칠이 들어가면 칠 나누기 칠을 했을 때 일이 나와야 하니까 일이라는 숫자 카드가 없어서 첫 번째는 되지가 않고요. 그 다음 이 네모가 이십팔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십팔 나누기 칠을 했을 때 사가 나와야 되죠. 근데 여기에 사라는 숫자 카드가 없으니까 이 식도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큰 수 삼십오를 집어넣어 보면 삼십오 나누기 칠을 했을 때 오가 나오니까 삼십오라는 숫자 카드도 있고 오라는 숫자 카드도 있지요. 그러니까 이 두 장을 집어넣어서 식을 완성하는 겁니다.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문제를 함께 풀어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나누기 육을 했을 때 몫과 나누어지는 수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곱셈 구구 육 단을 이용해도 되고 나누어지는 수는 나누는 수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니까 만약에 이 네모가 칠이라면 칠 나누기 육을 했을 때 나누어 떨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될 수가 없고요. 그 다음 여기 이 네모가 삼십육이라고 한다면 삼십육 나누기 육을 했을 때 육이 나오니까 육이라는 숫자 카드가 여기 있어야 하는데 없지요. 그러니까 얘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큰 수 이십사를 집어넣어서 나눗셈을 해보면 육 곱하기 사를 하면 이십사죠. 그러니까 이 사라는 숫자 카드가 있나 찾아봤더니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숫자 카드 두 장은 이십사와 사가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빈칸을 채워주면 돼요. 음, 근데 그 아래에 있는 한 문제는 위에 있는 유형과 또 다른 유형이니까 하나 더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나눗셈을 한 몫이 구가 나오는 두 수를 찾는 거예요. 아까 선 이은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죠. 구 단 곱셈 구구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더 쉽게 풀 수 있겠네요. 구 곱하기 나누는 수를 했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나오는 걸 찾는 거예요. 그럼 구 곱하기 오를 하면 사십오인데 사십오가 없으니까 되지 않을 거고, 구 곱하기 사를 하면 삼십육이죠. 숫자 카드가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삼십육 나누기 사 이렇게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른쪽에 있는 문제들도 같은 유형이니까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함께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보기 문제를 살펴보면 나눗셈을 한 몫이 육이 되는 두 장의 숫자 카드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육 단 곱셈 구구를 우리가 살펴보면 육 곱하기 오를 하면 사십이죠. 근데 사십이라는 숫자 카드가 없으니까 오는 될 수가 없고요. 그 다음 육 곱하기 팔을 하면 육, 팔에 사십팔이죠. 그러니까 사십팔이 있나 찾아봤더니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두 장의 숫자 카드는 사십팔과 팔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네모칸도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삼 일차 도형이 나타내는 수 첫 번째. 다음 식에서 같은 도형은 같은 수를, 다른 도형은 서로 다른 수를 나타냅니다. 식을 보고 도형이 나타내는 알맞은 수를 찾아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 보기를 함께 살펴보면 사십팔 나누기 동그라미는 팔, 이 곱하기 네모는 동그라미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먼저 동그라미를 찾을 수 있겠어요. 팔 곱하기 동그라미를 해서 사십팔이 나오는 걸 찾으면 동그라미는 육이 되는 것이고, 아래식의 동그라미에 육을 써서 이 곱하기 네모를 했을 때 육이 되는 걸 찾아주면 네모는 삼이 되겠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문제를 함께 풀어보면 삼십육 나누기 동그라미가 사가 나왔고 구 곱하기 네모는 동그라미가 나왔네요. 그럼 동그라미를 먼저 구해보면 사 곱하기 동그라미에서 삼십육이 나오는 걸 찾으면 되니까 동그라미는 구가 되겠고, 두 번째 식의 동그라미에 구를 써주고 네모를 구해주면 구 곱하기 네모했을 때 구가 그대로 나오는 것은 일밖에 없죠. 그러니까 네모는 일이 되겠네요. 같은 방법으로 밑에 있는 동그라미와 네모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십칠 쪽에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이십사 나누기 하트는 사가 되고 육 곱하기 별은 하트가 된대요. 그럼 여기에서 두 개 나와 있는 걸 먼저 구할 수 없으니까 하트를 먼저 구해보면 사 곱하기 하트에서 이십사 되는 걸 찾으면 되죠. 사 곱하기 육 하면 이십사니까 하트는 육이 되고, 두 번째 식의 하트에 육을 써주고 별을 찾아주면 육 곱하기 어떤 수를 했을 때 육이 나오는 어떤 수는 일이죠. 그래서 별은 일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트와 별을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사 일차 도형이 나타내는 수 두 번째. 다음 식에서 같은 도형은 같은 수를, 다른 도형은 서로 다른 수를 나타냅니다. 식을 보고 도형이 나타내는 알맞은 수를 찾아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 보기를 함께 살펴보면 이십 나누기 세모는 사가 나오고 사십오 나누기 세모는 오각형이 나온대요. 그러면 모르는 두 수가 있는 건 우리가 먼저 찾을 수 없으니까 세모를 먼저 찾아주면 사 곱하기 오를 하면 이십이죠? 그래서 삼각형은 오가 되는 거고, 그럼 아래에 있는 삼각형에 오를 써주고 오각형을 구해보면 오 곱하기 구를 하면 사십오죠. 그러니까 오각형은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세 번째 오각형에다가 구를 써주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찾아주면 구 곱하기 이를 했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나오는 거니까 구, 이, 십팔이 되겠네요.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문제 함께 풀어봅시다. 이십사 나누기 세모를 하면 삼이 나온대요. 그러면 삼 곱하기 세모에서 이십사가 나오는 걸 찾아주면 팔이 되겠고, 아래에 있는 삼각형 세모에 팔을 써주고 오각형을 구해주면 팔 곱하기 사를 하면 삼십이죠. 그럼 이 찾은 사를 세 번째 오각형에 써주고 빈칸을 채워보면 사 곱하기 칠을 하면 이십팔이니까 빈칸은 이십팔이 되겠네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아래 문제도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오십구 쪽 함께 풀어볼게요. 얘도 앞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같은 도형은 같은 수를, 다른 도형은 서로 다른 수를 나타낸대요. 그럼 식을 보고 빈칸을 채워봅시다.
오십사 나누기 육각형은 육이 나오고 육각형 곱하기 사각형은 이십칠이 나온대요. 그러면 모르는 거 두 개를 먼저 찾을 수 없으니까 육각형 모양의 빈칸을 먼저 채워보면 육 곱하기 얼마 하면 오십사가 나올까 생각해보면 육, 구, 오십사니까 육각형은 구가 되겠고 두 번째에다가 구를 써주고 빈칸을 채워보면 구 곱하기 삼을 하면 이십칠이죠. 그래서 삼 채워주고 세 번째 빈칸에 같은 도형 위에 삼을 써주고 네모 나누기 삼을 해서 삼이 되는 걸 찾아주려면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을 하면 구가 되지요. 그래서 빈칸은 구 이렇게 되겠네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빈칸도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오 일차 네모가 있는 식 만들기. 다음을 읽고 네모를 사용하여 식을 만들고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세요. 어떤 수에 삼을 곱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하였더니 십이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여기서 어떤 수는 우리가 모르는 수니까 네모라고 놓고 식을 세우면 돼요. 잘못된 계산은 삼을 곱해야 되는데 삼을 더했더니 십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네모 더하기 삼은 십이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고 이걸 이용해서 네모를 구해주면 얼마를 삼을 더해서 십이가 나온 거니까 네모는 십이에서 삼을 빼주면 되겠죠. 십이 빼기 삼. 그래서 네모는 구가 되겠네요. 그 다음 이거를 이용해서 바르게 계산을 해주면 원래 삼을 곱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구에다가 곱하기 삼을 해주면 바른 계산 결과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구 곱하기 삼은 이십칠이니까 바르게 계산하면 이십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식을 세워서 바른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